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저를 사랑으로 품어주신 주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해가 서산에 기울고 하루의 마지막 시간이 다가오는 이 순간, 저는 주님 앞에 고요히 무릎을 꿇고 하루를 돌아보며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주님, 지금 이 순간 하루의 끝자락에서 주님 앞에 조용히 나아올 수 있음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깨닫습니다. 바쁘고 복잡했던 하루였지만 이렇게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과 조용히 대화할 수 있는 이 시간이 저에게는 가장 소중한 쉼터입니다. 세상의 소음과 걱정들로부터 잠시 벗어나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마음을 정돈할 수 있는 이 특별한 시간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건강한 몸으로 하루를 보낼 수 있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침에 눈을 뜨게 하시고 숨을 쉴 수 있게 하시며 두 발로 걸을 수 있게 해주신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특별한 은혜였음을 깨닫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하셨으며 따뜻한 햇살과 시원한 바람을 느낄 수 있게 해주신 모든 것이 주님의 선물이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미각도, 아름다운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청각도, 향기를 맡을 수 있는 후각도 모두 주님께서 허락하신 놀라운 축복들입니다. 주님, 오늘 하루 동안 제가 경험한 작은 기쁨들을 생각하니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아침에 마신 따뜻한 커피 한 잔, 점심시간에 본 파란 하늘과 하얀 구름, 저녁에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만난 꽃들의 향기, 그리고 하루 종일 제 곁에 있어준 소중한 사람들의 미소까지, 이 모든 것들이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일상의 선물들이었습니다. 저를 사랑해주는 가족들과 친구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때로는 작은 다툼도 있고 서로를 이해하지 못할 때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향한 사랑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힘들 때 곁에 있어주고 기쁠 때 함께 웃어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이미 충분히 복받은 사람입니다. 부모님의 변함없는 사랑, 형제자매들의 우애, 친구들의 진실한 우정, 동료들의 따뜻한 배려까지 제 주변에 있는 모든 관계들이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의 통로들입니다. 주님, 오늘도 제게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완벽하지는 못했지만 최선을 다할 수 있게 해주셨고 작은 성취라도 이룰 수 있게 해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는 기회들, 성장할 수 있는 도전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순간들을 허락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하루 동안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때로는 마음이 무겁고 답답했던 순간들도 있었고 예상치 못한 문제들로 인해 당황하거나 걱정했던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돌이켜보니 그 모든 순간에도 주님께서 저와 함께 계셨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시편 1211-2 하신 말씀처럼 주님께서 저의 도움이 되어 주셨습니다. 막막한 상황에서도 길을 열어주시고 힘든 순간에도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셨으며 절망적인 때에도 희망의 빛을 보여주셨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아쉬움도 많이 남습니다. 더 인내했어야 할 순간에 조급해했고, 더 사랑해야 할 때에 이기적이었으며, 더 감사해야 할 상황에서 불평했던 제 모습을 봅니다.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는 말을 했을 수도 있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지나쳤을 수도 있으며, 주님의 뜻보다는 제 욕심을 앞세웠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작은 일에도 화를 내며 평안을 잃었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시기와 질투의 마음을 품었던 때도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은혜들을 당연하게 여기며 감사함을 잊었던 순간들, 어려운 상황에서 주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제 힘만을 믿으려 했던 어리석음들도 있었습니다. 기도보다는 걱정을, 찬양보다는 원망을, 사랑보다는 판단을 선택했던 연약한 모습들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지만 주님, 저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따뜻하게 품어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로마서 81 하신 말씀을 붙잡습니다. 제 연약함과 부족함조차도 주님의 은혜로 덮어주시고 내일은 더 나은 하루를 살 수 있도록 새 힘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주님의 용서하심이 제게는 새로운 시작의 용기가 되고 주님의 긍휼하심이 제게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주님, 완벽하지 못한 저를 그대로 받아주시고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실수하고 넘어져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주님의 사랑이 저에게는 가장 큰 위로입니다. 여호와는 자비로우시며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시편 1038 하신 말씀처럼 저의 부족함을 아시면서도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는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는 때때로 제 자신에게 너무 엄격하고 실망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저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며 제 약함을 통해서도 주님의 능력이 온전히 나타나게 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고린도후서 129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저의 연약함조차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실 것을 믿고 의지합니다.
주님, 이제 곧 잠자리에 들겠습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피곤함과 스트레스, 걱정과 근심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1128 하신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제 모든 짐을 주님께 내려놓습니다. 주님께서 제 마음을 평안으로 채워주시고 몸과 마음이 충분히 쉴 수 있게 해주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긴장했던 어깨와 목, 많이 걸었던 다리와 발, 열심히 일했던 손과 팔, 그리고 많은 생각을 했던 머리까지 제 몸의 모든 부분들이 밤사이 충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마음속 깊은 곳에 쌓인 스트레스와 피로감들도 주님의 평안 안에서 말끔히 사라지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밤사이 깊은 잠 속에서 주님께서 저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꿈속에서도 주님의 평안이 함께하게 하시고 악한 꿈이나 불안한 생각들로부터 저를 지켜주옵소서. 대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담긴 아름다운 꿈들을 꾸며 마음 깊은 곳까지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해주옵소서. 내일 아침 눈을 뜰 때는 새로운 감사와 기쁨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옵소서. 주님, 저뿐만 아니라 저와 같이 오늘 하루 고생한 모든 사람들에게도 주님의 위로와 평안이 함께하기를 간구합니다. 특히 아픈 몸으로 고생하는 분들께 주님의 치유의 손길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마음의 상처로 아파하는 분들에게는 주님의 위로와 회복의 은혜가, 경제적 어려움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에게는 주님의 공급하심과 해결책이 주어지기를 간구합니다. 외로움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는 주님의 동행하심을 느끼게 해주시고 절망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는 새로운 희망을 주옵소서. 가족 간의 갈등으로 고통받는 이들에게는 화해와 이해의 은혜를, 일터에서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는 지혜와 인내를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의 크신 사랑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게 해주옵소서. 주님, 특별히 오늘 밤 잠들지 못하고 고민하며 씨름하는 분들을 기억해 주옵소서. 불면으로 고생하는 이들, 걱정과 염려로 마음이 무거운 이들, 내일을 두려워하는 이들 모두에게 주님의 평안이 임하기를 간구합니다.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시편 48 하신 말씀처럼 주님의 보호하심 안에서 모든 이들이 평안한 잠에 들 수 있게 해주옵소서. 주님, 내일 아침이 되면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됩니다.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어떤 도전과 기회들이 펼쳐질지 모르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두렵지 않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이사야 4031 하신 말씀을 믿고 의지합니다. 주님, 내일 아침 눈을 뜰 때 가장 먼저 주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릴 수 있게 해주옵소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는 첫 순간부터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마음가짐을 주시고 하루 종일 주님의 임재를 의식하며 살 수 있게 해주옵소서. 어떤 상황을 만나더라도 주님께서 주관하고 계시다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내일 만날 사람들에게 제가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될 수 있게 해주옵소서. 제 말과 행동을 통해 다른 이들이 주님의 선하심을 느낄 수 있게 하시고 제가 먼저 사랑하고 먼저 용서하며 먼저 섬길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특히 저에게 어려운 사람들이나 힘든 상황들을 만날 때에도 주님의 지혜와 인내로 대응할 수 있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제 삶이 주님께 향한 감사와 찬양으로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어려운 일이 생겨도 원망하지 않고 주님의 뜻을 구하는 마음을, 좋은 일이 생기면 더욱 겸손히 감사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순간순간 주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인정하는 눈을 주시고 작은 일에서도 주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는 민감한 영성을 허락해 주옵소서. 저를 통해 주변 사람들도 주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제 삶이 살아있는 간증이 되어 다른 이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주는 존재가 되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말로, 때로는 행동으로, 때로는 단순한 존재만으로도 다른 이들에게 주님의 임재를 전할 수 있는 도구로 사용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앞으로 다가올 날들이 항상 순탄하지만은 않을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때로는 큰 시련과 어려움들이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고 예상치 못한 변화들을 맞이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상황들 속에서도 주님께서 선한 목적을 이루어가고 계시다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8:28 하신 약속을 붙잡고 미래를 향해 담대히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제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꿈들과 소망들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제가 원하는 것들이 때로는 주님의 뜻과 다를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제 뜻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께서 제게 주실 것이 제가 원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임을 믿고 기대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모레도 그리고 앞으로 제게 주어질 모든 날들 동안 항상 저와 함께해 주실 주님을 의지하며 평안히 잠들겠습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하지 아니하리로다. 시편 1215-6 하신 말씀처럼 주님의 보호하심 안에서 안전하게 잠들겠습니다. 잠시 후 잠자리에 누우며 이런 고백을 드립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감사했습니다. 비록 완벽하지는 못했지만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충분히 의미 있는 하루였습니다. 내일도 주님과 함께 새로운 은혜의 하루를 걸어가겠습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서 평안히 쉬겠습니다. 주님, 마지막으로 저와 제 가족들, 그리고 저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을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보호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밤사이 모든 위험과 해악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아침이 되면 모두가 건강하고 기쁜 마음으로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수 있게 해주옵소서. 이 모든 기도와 감사를 사랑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올려드립니다. 아멘.